뇌졸중 등 신경계통 질환의 권위자로 알려진 함인석 전 포항의료원장이 포항시 북구보건소장으로 십육 일 취임합니다. 포항시는 지난 유월 의무직렬 소장의 정년으로 공석이 된 북구보건소장을 개방형직위로 지정하고 의사 출신의 함인석 전 포항의료원장을 최종 합격자로 선발했다고 십이 일 알렸습니다. 함인석 신임 북구보건소장은 영주시 출신으로 경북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석사학위, 부산대학교에서 신경외과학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후 삼십여 년간 국립경북대 병원의 신경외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환자 치료와 교육 및 임상연구에 힘써왔으며 아울러 경북대 총장, 포항의료원 원장 등을 역임하며 지역보건 의료 시스템 및 공공보건 의료행정에 이르기까지 풍부한 경험과 능력을 갖춘 적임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포항의료원에서 육 년간 원장으로 근무하면서 공공의료 영역에서 포항을 비롯한 경북 지역의 코로나십구 펜데믹 극복에 기여하며 감염병 예방과 치료에 적극 앞장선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포항시는 북구보건소장을 뽑기 위해 지난 사월 일 차 모집 공고 이후 네 차례에 걸친 채용 공고를 했으나 의사 면허를 소지한 지원자가 없었습니다. 보건소장의 경우 일반 의사에 비해 보수가 적은데 반해 업무는 과중해 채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와중에 평소 포항 지역에 대한 애정과 공공의료 발전에 대한 사명감을 갖고 있던 함 소장의 통 큰 결정으로 장기간 이어진 행정 공백을 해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십이 일 시청 대외협력실에서 함인석 신임 북구보건소장에게 임용장을 수여하고 포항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함 신임 소장은 십육 일부터 임기가 시작돼 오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이 년간 근무하게 되며 근무 실적에 따라 임기는 최대 오 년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